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니입니다. 오늘은 뭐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제가 겪었던 몸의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운동을 시작하고 운동을 배우지 않은 일 년 팔 개월보다 운동을 배운 팔 개월이 훨씬 더 몸의 변화가 있었어요. 그래서 운동을 배우지 않은 일 년 팔 개월과 그리고 제가 운동을 배운 팔 개월 사이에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이야기에 앞서서 저는 전문가도 아니고 일반인이기 때문에 전문적 지식보다는 제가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운동 습관입니다. 사실 저는 운동에 대한 열정은 배우지 않았을 때와 그리고 지금과 비교를 하면 그렇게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뭐 운동을 배우지 않았을 때도 정말 운동하는 걸 좋아했고 운동 열심히 했고 뭐 지금은 말할 것도 없죠. 뭐 사실 운동 분할이나 뭐 종목, 세트 수는 매번 다르긴 하지만 그때나 지금이나 그렇게 큰 틀에서 벗어나서 뭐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시간이 지나고 배우면서 운동 방법이나 자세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게 되고 그리고 숙련이 된 것도 있긴 하지만 저는 이제 제가 말할 이 한 가지를 고치지 않았다면 몸의 변화를 느끼기가 힘들었을 거라 생각해요. 그 한 가지는 바로 동작을 툭툭 끊어서 하는 건데요. 운동할 때 우리의 근육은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잖아요. 근데 이완이라고 그냥 힘을 빼고 근육을 늘리는 게 아니라 신장성 수축이라고 근육에 계속 힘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근육이 늘어나야 돼요. 그렇게 계속 근육에 힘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수축과 이완을 반복을 해야 하는 건데, 이제 제가 앞에서 말한 동작을 툭툭 끊어서 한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 근육을 최대한 늘리는 최대 이완 지점에서 다시 수축으로 넘어갈 때 반동을 쓰는 것 마냥 툭 치면서 수축을 하는 거죠. 저는 피티를 받기 전까지는 제가 이런 습관이 있는 줄 몰랐는데 이제 피티를 받으면서 알게 됐고요. 이 습관 고치기가 정말 힘들었습니다. 운동할 때는 근육에 계속 지속적으로 힘을 주고 있어야 되는데 툭툭 끊어서 하게 되면 최대 이완에서 수축으로 넘어가는 지점에서 힘이 탁 풀리게 되더라고요. 뭐 사실 힘이 풀리더라도 다시 수축을 할 거니까 힘이 들어가서 상관이 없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지속적으로 계속 장력이 걸려있는 느낌은 아니라는 거죠. 사실 지금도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습관이 개선되고 나서는 지속적으로 근육에 장력이 걸리는 느낌이 뭔지 알게 됐고 그 뒤에 몸의 변화가 좀 일어났던 것 같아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나는 지금 운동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두 번째는 식단입니다. 사실 너무 뻔한 이야기죠. 옛날에는 하루에 몸무게 두 배 단백질을 세 끼로 나눠서 먹었어요. 가끔 그날의 단백질을 못 채웠을 때는 보충제로 챙겨 먹었죠. 사실 이때도 아, 내가 식단을 정말 잘 챙기고 있구나 라고 생각했었어요.
아니었는데 말이죠. 그때도 자기 몸무게의 두 배 되는 단백질을 매 끼니마다 챙기고 그리고 탄수화물도 매 끼니 적정량 챙기는 건 아주 좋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문제는 사람마다 한 끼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 양이 정해져 있잖아요. 저는 그 몸무게 두 배 되는 단백질을 세 끼에 나눠서 섭취를 했다는 게 문제였어요. 한 끼에 오십오 그램씩 세 번씩 나눠서 단백질을 섭취를 하면 총합은 백육십오 그램이지만 제 몸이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단백질이 사십 그램이라고 쳐요. 사십 그램도 사실 높게 잡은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러면 먹은 게 백육십오 그램이더라도 실제로는 백이십 그램밖에 흡수가 되지 않는 거죠. 그리고 이 시행착오를 겪고 세 끼를 다섯 끼로 나누면서 몸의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식단할 때 단백질만큼 탄수화물도 중요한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끼니수를 다섯 끼로 늘리면서 탄수화물도 같이 늘리게 됐는데, 하루에 매 끼니 쌀밥 이백 그램씩 먹던 거를 다양하게 뭐 오트밀, 감자, 고구마, 뭐 백미, 현미 이렇게 다양한 탄수화물들로 매 끼니 넣어줬습니다. 매 끼니 이렇게 탄수화물을 늘리면 살은 엄청 찌지 않을까? 진짜 걱정을 많이 했어요. 뭐 하지만 걱정이 무색하고 신기하게 지방은 잘 찌지 않고 근성장에 정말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하루에 다섯 끼 다양한 탄수화물들과 단백질로 나눠서 먹는 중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만약 내가 이렇게 나눠서 먹고 있지 않다고 하시면 한번 나눠서 한번 섭취를 한번 해보세요. 세 번째는 하체 운동입니다. 저는 옛날에는 하체 운동을 정말 하기 싫어하는 정말 극한의 상체충이었어요. 뭐 어차피 보여지는 거는 상체 위주기 때문에 하체는 많이 하면 한 달에 한 번 꼴이었죠. 근데 운동을 배우면서 하체를 반강제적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하체를 하고 나서 몸이 좋아지는 속도가 빨라졌던 것 같아요. 뭐 하체를 시작해서 상체가 더 좋아졌다는 말이 아니라 하체에 힘이 붙으면서 운동할 때 안정성이 생기고 그걸 바탕으로 툭툭 끊는 습관도 고쳐서 근육에 지속적으로 힘을 주는 느낌도 알게 되고 무게도 올랐던 것 같아요. 뭐 하체 운동을 열심히 하면 남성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뭐 근성장에 도움이 된다던 얘기도 있던데, 뭐 진짜든 아니든 제가 느낀 거는 하체를 열심히 하면 몸이 전체적으로 좋아진다 보다는 하체를 열심히 하면 몸이 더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혹시 하체를 등한시하고 계시다면 오늘부터라도 한번 하체를 시작해보세요. 네, 여기까지 일 년 팔 개월 운동보다 팔 개월 운동이 더 큰 변화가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사실 운동 배우면서 바뀐 것들이 앞에 말한 세 가지보다는 더 있긴 해요. 하지만 간추려서 가장 컸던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본 거고요. 제가 수업을 받으면서 들었던 가장 인상 깊은 말이 몸의 변화를 비정상적으로 빨리 겪고 싶다면 비정상적으로 열심히 하고 또 잘 해야 된다 예요. 뭐 사실 열심히는 누구나 다 맘만 먹으면 할 수 있는 거고, 잘하는 게 정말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몸이 좋아지려면 정말 포기할 것도 너무 많잖아요. 뭐 술 약속은 물론이고 뭐 맛있는 것도 항상 먹을 순 없고 남들 놀 시간에 운동을 하면서 인내의 시간을 보내야 되겠죠. 장자크 루소가 인내는 쓰고 열매는 달다 라고 했죠. 이 말을 한번 되새기면서 오늘 득근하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 감사합니다.